웃더라고. <laughs> 아, 그래요? 자, 박수 한번 쳐요. 자, 우리 손좀 한번 두들겨주고 시원하게. 아, 가슴도 좀 쳐주고, 어이구, 가슴 치면은 우리 소화가 너무 잘 되고 좋아요. 그리고 가슴이 이뻐져. 얼마나 이쁘신지 몰라. 이뻐지고 자, 치고, 너무 잘했어요. 그 다음 뭐 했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제가 풀면서 내가 뭐 했더라? 하여튼 그 전체적인 걸 제가 다 풀었어요. 전체적인 게. 그래가지고 뭘 했는지 몰라. 진짜 구술은 뭐 했는지 몰라요. 하여튼 뭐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내가 뭐에 대해서 답변을 했어. 나 어떻게 답변했는지 몰라. <laughs> 근데 떨지 않았어요. 거기 아마 다른 답변을 했을 거야, 내가. 다른 답변을 했는데도 <laughs> 말 자체가 또박또박 나오니까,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그 교수님들이 레크리에이션 교수님들이 없었어요. 체육과 교수님들이야. 그래서 이제 앞에서 딱 했을 때 아무도 모르지 뭐. 레크리에이션에서 이제 레크리에이션 쫙 이제 풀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랬더니 끝이야. 그래서 다시 집어넣은 것도 혼자. <laughs> 옛날에 뽑기로 했거든요. 뽑기로 해서 이렇게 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나오는 거라 그 사람들 잘 몰라요. 근데 그 사람 보는 그 입장이 뭐냐면 그 대상으로 또 스피치를 보는 거예요. 스피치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나왔을 때 항상 자신감 있게, 자신감 있게 해주시고, 어깨를 펴시고 항상 자신감 있게 해주시는 것이 최고로 좋아요. 네. 그런 의미에서, 자, 우리 선생님 하셨나요? 네? 아, 선생님. 네.